오늘의 사연 라디오 빨간 썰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서른두 살 싱글녀입니다. 최근 일이 많아 야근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때의 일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한날은 야근을 하던 중 얼른 마치고 들어가야지 했는데 갑자기 사무실 불이 꺼지더라고요. 보안실에 미리 연락을 했어야 했는데 일하다 보니 깜빡한 거죠. 저희 회사는 시간이 지나면 소등이 되고 문이 잠겨버리거든요. 주변이 어두워지니 겁이 나 바로 보안실에다 제가 있는 걸 알리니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평소에 야근이 없는 회사다 보니 보안실에서도 깜짝 놀라더라고요. 특히 제가 깜빡해서 야근할 때마다 이런 일이 종종 생기다 보니 이제는 보안실도 알아서 먼저 연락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바쁜 일이 마무리될 때쯤 고맙기도 해서 출근길에 간식 좀 사갔습니다. 늘 통화로만 목소리를 듣던 직원이기에 이름만 알고 있어 누군지를 모르겠더라고요. 물어보니 교대 근무인데 야간 담당자라면서 자리에 없어 아쉽지만 전해달라 하고 돌아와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퇴근 시간 가까워질 때쯤 휴대폰 알림을 보니 보안 직원이었어요. 고맙다는 메시지가 왔더라고요. 그러면서 야근을 하냐고 묻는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냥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야근을 하고 있었는데 잠시 뒤에 누군가가 사무실로 들어오더라고요. 누군지 모르니 그 보안 직원이라고 말하더군요. 손에는 음료를 들고 말이죠. 빠르게 그 직원을 스캔했는데 관리를 잘 하는지 몸도 좋고 꽤나 훈남이더라고요. 사무실에 종종 보이는 훈남들과는 다르게 뭔가 힘도 더 세 보이고 다른 매력이 느껴졌어요. 분명 느낌상이겠지만요. 이후 퇴근길에 보안실에 잠깐 들렀어요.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괜히 인사를 하고 가고 싶더라고요. 서로 제대로 된 통성명을 하고 이후 종종 야근을 할 때마다 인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야근을 하고 퇴근하려 나서는데 갑자기 장대비가 왔어요. 일기예보를 보니 조금 기다리면 그칠 것 같아 그냥 기다렸다 가려고 했죠. 사무실에 다시 올라가기 싫어 그냥 회사 입구에 서 있는데 누가 다가와 어깨를 톡톡 치더라고요. 보니 그 보안 직원이었어요. 상황 설명을 했더니 보안실에 아무도 없으니 편히 있다가 비 그치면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거절할 이유가 없어 함께 들어갔어요. 그렇게 앉아 기다리는데 커피를 한 잔 주더라고요. 고맙다고 인사하고 받는데 잘못해서 컵을 떨어뜨렸어요.
바닥이 엉망이 되어서 바닥에 쭈그려 앉아 열심히 닦고 있는데 시선이 느껴져 그쪽을 쳐다보니 직원이 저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순간 눈빛이 달라진 게 보였고 저도 기분 탓인지 몸이 괜히 뜨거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더니 직원이 조심스럽게 단추가 라며 말끝을 흐리더라고요. 보니 블라우스에 앞단추가 풀러져 있었던 거예요. 창피에 다급히 가렸고 직원이 바닥 정리를 마무리했어요. 그리고 다시 오더니 머뭇거림도 없이 갑자기 제게 키스를 하는 거예요. 놀라서 밀어내니 싫어요? 라고 되묻는데 고개만 절레절레 했어요. 이 직원은 그걸 신호로 받아들였는지 점점 더 깊게 들어왔고 절 받치고 있던 손으로 방금 전 잠근 제 블라우스 단추를 풀으려고 했어요. 장소가 장소인지라 걱정스러워 제지하려는데 그런 저를 이끌고 숙직실로 데려갔어요. 그리고 저희는 뜨겁게 서로를 마주했어요. 아직도 믿기지가 않네요. 앞으로 야근할 때마다 자꾸 생각날 것 같은데 어떡하죠? 오늘의 빨간 썰은 여기까지며 긴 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